오늘은 경인의 역사가 있는 꼬꼬리아에 와봤습니다. 이모, 우리 꼬꼬리아가 열린 지 얼마나 됐어요?
한 1994년 11월 달에 했습니다.
1994년도에 열렸다고?
예.
그럼 몇 년 된 거예요? 지금 26년 됐다고?
그 정도 됐어요.
와, 되게 오래됐네요.
예.
그럼 이모 여기 꼬꼬리아 하시기 전에는 뭐 치킨집 하셨던 거예요?
예. 처음에는 치킨 하면서도 라면을 했죠.
여기서?
라면하고 떡볶이요. 예.
아, 꼬꼬리아 전에는 뭐 하셨어요?
그래서 그 전에요.
그 전에?
제일 처음 시작한 거는 내가 이제 여기서 이제 살림을 하다가 처음 시작을 하니까 아무것도 모르니까 둥지에서 배워갖고 라면을 했죠.
어. 예. 음. 음. 아, 여기 옆에 있는 둥지.
라면하고 떡볶이하고 그래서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학생들이 많이 도와줬죠.
이제 경희대학교 학생들이 대부분 오잖아요. 재학생들도 오고 뭐 졸업생들도 오는데 영통에서 술 먹다가 생각나면 또 여기 와서도 먹고는 하는데, 여기가 이제 대충 보면 이제 치킨집이다 보니까 치킨은 당연히 뭐 메인으로 많이 나가고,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닭똥집을 많이 시켜 먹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또 닭도리탕이 맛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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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 이 세 가지 안주 중에 어떤 게 이모가 제일 자랑하는 안주예요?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이제 요즘에 그 시세는 못 따라가도 요렇게 하면 조금 맛이 조금 틀리구나, 이렇게 좀 맛이 좀 낫구나 하는 그런 조그마한 업그레이드로다가 인해 가지고 내가 이렇게 닭을 튀겼는데 아저씨가 좀 꼼꼼하세요.
음. 아.
아저씨가 좀 꼼꼼하셔갖고 하나를 해도 그냥 제대로 하시려고 하고 그러는데 옛날 그 맛을 살리기 위해서 그대로 지금 하고 있으면서도 맛을 조금 조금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왔어요. 그러니까는 뭐 닭이 그렇게 뭐 맛없다 소리는 요즘 입에서는 그런 말은 모르겠는데 그 전에 사람들은 와서 맛있다고들 많이 그래요.
음.
그래서 서울서도 일부러 닭을 먹으러 오고 그러는데 요즘 또 자꾸 이제 이렇게 바뀌다 뭐 10년이 되면은 강산도 바뀐다고 이렇게 자꾸 학생들이 이렇게 바뀌고 하니까 입도 바뀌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이제 현재는 닭도리탕이 조금 많이 나가는 추세예요.
아, 많이 나가요. 우리 이제 전에는 이제 마을 이제 학생들이 마을에 엄청 많이 왔잖아요.
예. 예.
뭐 개강 파티다 뭐 아니면 뭐 동아리 뭐다 뭐다 하면서 대부분의 이제 뭐 밤에서 이제 술 먹으려고 하면 이제 마을에 많이 왔는데 요즘에는 좀 영통으로 많이 나가는데 확실히 옛날보다는 좀 손님 좀 줄긴 줄었죠.
예. 많이 줄었죠. 많이 줄었는데 내가 볼 때는 그쪽에는 여러 다양하게 많이 있고 또 이렇게 사람이 주인이 자주 바뀌다 보니까 인테리어가 자꾸 수시로 바뀌고 하니까 그러는데 여기도 좀 이렇게 바뀌면은 학생들이 오지 않을까.
많이 줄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은 이제 오래 했으니까.
어. 그치, 뭐 한 26년 이렇게 하셨으면 또 바꾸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예. 아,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뭐 이거를 바꾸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제 젊은 사람을 심어놓고 우리가 떠나야죠.
음.
그래야지, 예, 그래야지 발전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야 여기 마을이 발전이 되는구나.
그래서 뭐 우리도 뭐 그런 이제 또 그만할 때도 됐지만은 우선은 나 정도 되면은 아직은 해도 괜찮은데 나 근데 마을이 발전이 되려면은 나 같은 사람이 좀 떠나고 젊은 사람이 와서 하면은 좀 낫지 않을까.
아, 음. 어, 저는 좀 생각이 다른 게, 뭐 졸업생들은, 뭐 물론 졸업생보다 이제 재학생들이 많이 오지만, 졸업생들이 왔을 때는 다 옛날 추억 때문에, 뭐 이 음식 맛 때문에 오는 게 아니고 옛날 추억 때문에 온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추억이라는 게 이 장소의 추억도 있겠지만 이모랑 삼촌과의 있었던 그런 추억들 때문에 오는 졸업생들도 많아요.
예, 예, 그렇지. 예, 예.
그리고 또 재학생들도 마찬가지 아닐까? 또 제가 알기로는 이모가 이제 학생들 오면 거의 이름 다 외워주잖아요.
음,
그리고 항상 이름 불러주고 하시니까 뭔가 내 이름을 불러준다는 그런 뭐 마음에 가면은 이제 또 이모 너무 잘해주시고 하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젊은 분들은 지금 이제 당장 오시면 여기 마을을 다시 바꾸기는 이 문화를 바꾸기는 어려울 것 같고 지금 이제 바꿀 수도 있고 못 바꿀 수도 있는데 근데 대학 문화라는 게 좀 그런 게 깔려 있다 보니까 이게 이 사람의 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힘들 것 같다고요.
근데 하기야 참 모르겠어요. 진짜 뭐 그렇게 좀 바뀌면 마을이 좀 다시 살 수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제 또래나 뭐 저보다 조금 한두 살 뭐 대여섯 살 어린 동생들은 다 이모와 이런 삼촌과 이런 추억 때문에 이제 이런 마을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마을을 다닌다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 졸업 특히나 모르겠어요.
음.
다른 단과대학 선배들 말고 우리 체대 선배들하고도 추억이 많잖아요, 이모가.
근데 예, 그렇죠.
그리고 뭐 생각나는 에피소드 있어요? 우리 체대 선배들하고 있었던 거, 뭐 다른 단과대학 선배들 말고.
에피소드라
음. 뭐 안 좋은 거 막 술 먹고 싸우고 막 이런 거 말고.
에, 아, 많죠.
<laughs> 그런 거.
근데
어.
나는 느끼는 게
음.
술 잘 먹고 잘 떠들고 잘 노는 사람들이
음. 음. 음.
머리도 좋지, 머리가 좋으니까 잘 떠들지만은 사회에 나가서 잘 풀리는 것 같아요.
음. 아, 진짜?
내가 여기서 결론이 30, 거의 이제 30년 동안 이렇게 하면서 내 결론이 그거예요.
어. 음.
그런 사람들이 학교에 여기 와 찾아줄 정도면은 자기 자신이 괜찮다는 거 찾지 그렇지 못하는 사람은 안 오는 것 같아요.
음. 어. 맞아, 맞아.
내가 볼 때는.
어.
근데 여기 와 준 사람들 치고는 다 잘 됐어요.
음.
근데 그때 당시 잘 놀고 잘 떠들고 또 쌈도 잘하고, 어, 예, 쌈 잘하는 사람은 그냥 괜히 이유 없이 싸운 게 아니더라고요.
음. 음. <laughs> 맞아, 맞아. 그랬던 형들 많았죠. 아, 맞아, 맞아. 뭐 진짜 내가 그 내 나이가 아는 마을의 보안관 형들도 보면 지금 다 밖에서 일단 체대 출신만 얘기하는 거.
예.
다 밖에서 잘 됐어요.
예, 예. 내가 알기로는 그래요.
진짜 형들 잘 됐고.
여기 온 사람들.
어, 이모가 생각나는 마을의 보안관은 누구였어요?
예, 내가 기억나는 사람들.
그러니까 저가 아는 형들인데 99학번 때까지밖에 없으니까 그 위로는 모르고.
아, 그 위로는 모르고,
어.
그 아래로는 누구서부터지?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또래는 저기야. 정현이 형, 형섭이 형, 영준이 형 막 이런 또래, 승기 형 막 이런 또래.
어, 어. 아, 특히 고분, 지금 말한 고분들이 마을을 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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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니까 난 이 형들은 보안관이었지. 살아 있었지 막.
그분들이 잘, 저, 질서를 만들었어요.
질서를 만들어준 거야. 어. 막 저기저기 싸우고 있으면 막 말리고.
예, 예, 그렇죠.
특히 뭐 정현이 형, 형섭이 형, 뭐 영준이 형, 승기 형.
예, 예, 예.
근데 네 분 다 잘 됐어 지금.
고, 그분들이 다른 사람들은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부르니까 그분들이 많이 대체적으로 이렇게 싸우면은 희문이 형은 우인가?
음. 아, 희문이 형은 그 밑에.
밑에 아 희문이 형도 그렇고 예, 희문이 형도 그렇고 해서 내가 개인적으로다가 그 지금 이름 부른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해요.
어. 아, 희문이 형은 지금 카이스트에서 대우교수 하고 있어요. 카이스트에서 방금. 아, 좋아하는 사람.
예. 왜냐하면은 뭐 나한테 잘해서가 아니라 무슨 일이 있으면 그 서로 우대 관계라든가 그런 것을 많이 예, 내가 거기서 같이 이렇게 휩쓸리지는 않았지만은 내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들은 게 그런 게 많이 돼가지고 야 저런 사람 좀 그랬어요.
음. 잘했구나. 우리 이제 막 밖에서 이제 영통에서 술 먹다가 막 가끔 이제 옛날 얘기하면서 꼬꼬리에도 얘기하면서 아, 그럼 꼬꼬리 가서 한 잔 먹자고 막 이렇게 졸업한 선배들 막 놀러 오고 하면 그때는 막 이모랑 삼촌은 무슨 생각이 드세요?
예.
그냥 아, 음,
아우 굉장히 자부심이 갔죠.
자부심.
예, 자부심이 갖고 특히 정현이 형이 뭐 저기 뭐야 강의할 때 뭐 꼬꼬리 얘기한다 그러면은 아, 난 너무너무나 그냥 진짜 너무 마음이 풍족하고 굉장히 야, 내가 이거를 빨리 그만두지 않고 이렇게 여지껏 이렇게 해온 게 참 좋다.
음, 음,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음, 음, 음. 아,
다행, 응? 그런 자부심이 많이 들어요.
여기 진짜 태권도 아까 많이 왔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자부심이 많이 들고 진짜 그래요. 근데 요즘에
요즘에는 어느 단과대학 학생들이 많이 와요?
지금도 체대가 많이 오죠.
체대가 많이 와요.
예, 내가
여기 체대 제가 알기로는 여기 교수님들도 좀 많이 오시는 것 같던데.
예, 체대 교수님들도 많이 오시지만은 체대 학생들이 내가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음, 음. 어, 그쵸, 그쵸.
예, 개인적으로 체대 학생들이 뭐든지 다 적응력 있게 적응성을 갖고 어디를 가도 다 적응 있게 생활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마음이 넓어요.
맞아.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넓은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그냥 내 개인적으로
음.
체대 학생들을 좀 이뻐하시는구나.
많이 예, 좋아해요. 마음이 넓으니까.
참 그런 학생들 여기 와서 하는 태도들 보면 태도가 좋잖아요.
예.
그런 학생들은 이제 또 나중에 이제 사회 나가서도 그런 태도로 생활을 할 텐데 참 그 어렸을 때 그 몸에 밴 태도는 밖에 나가서도 또 그대로 태도를 하거든요.
예, 그럴 것 같아. 예,
참 그런 거 보면 그런 학생들 정말 잘 되겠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또 오더라고요.
아, 또, 아, 졸업하고서도, 음, 음, 맞아.
졸업하고서도. 예, 그런 사람들이 주로 찾아오고 그래요.
얼마 전에 저쪽에서 먹는데 여기 막 교수님들 와가지고 막 드시고 그때 체육학과 학생회 애들이었나 뭐 많이 왔더라고요.
예. 체육 단대 학생회들 또 많이 오죠.
음. 학생회들은 여기 많이 오죠. 안 오는 학생회들 있어요?
뭐 각
우리 체대 기준으로? 뭐 골프과도 와요.
없어요. 예. 골프가가 쪽 아니 재영이 때는 조금 재영이하고 현기는 그 위니까 잘 모르지.
음, 아, 형이 위지.
예. 그 위에서들은 많이 왔는데 재영이 때 조금 오고 요즘에는 조금 뜸한데 근데 뭐 예, 근데 뭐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지요.
이제 조금 줄었구나. 음, 그래도 올 거예요. 지금 맞아. 어, 맞아, 맞아.
뭐 내 욕심만 차릴 수는 없죠.
그쵸, 그쵸. 그런 거에 대한, 음.
다 두루두루 다 더불어 살아 가야 되니까 그런 거죠.
그래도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이제 학생들 주머니에서 이제 나오는 돈은 또 그들도 이제 어렵게 모은 돈이거나 물론 부모님들한테 용돈을 받아서 쓰는 학생들도 있는데 자기들이 아르바이트해서 어렵게 번 돈으로 이제 십시일반 모아서 뭐 이제 지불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럼.
그럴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음식 맛도 중요하지만 아, 참 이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예.
특히나 이제 꼬꼬리아는 뭔가 <laughs> 옛날부터 뭐 조명도 나 지금 뭐 대학교 다닐 때랑 똑같은 것 같아.
음.
물론 더 좋아졌겠지만
저, 아니야. 그대로예요.
그대로.
왜냐하면은 우리가 그 자부심이라는 게 왜 더 그러냐면은 특히 그 졸업생들, 그 올해 그 졸업생들이고 특히 체대 졸업생들이 더 강조를 해요.
어. 아, 일부러 그러는구나. 음. 음. 음.
근데 뭐 다른 과 졸업생들도 오면은 많이 강조를 하는데 절대적으로 인테리어를 바꾸지 말래요.
아.
자기네들의 그 추억이 있어갖고 예, 추억 때의 그 추억을 갖기 위해서 절대 인테리어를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아, 그런 게 있구나. 우리는 어? 뭐 지금 현재라기보다도 그 졸업생들이 다른 데서 술 먹다가 꼬꼬리아 얘기 나오면 여기 온다는 그 자체가 너무너무나 좋고 제일 첫 번째로는 이제 그렇게 그게 제일 좋지만은 또 한 가지 좋은 게 애기 데리고 이제 결혼해갖고 애기 데리고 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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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게도 오는구나.
예, 결혼해갖고 애기 데리고 오면은 그러면은 나는 그때 당시 내가 베풀질 못했으니까 지금은 내가 베풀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애기 데리고 오면은 통닭을 그냥 튀겨줘요.
음. 음. 아,
그냥 그럼 내가 베푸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으니까.
이모 제가 2010년도에 그 체육대회 학생회장 했었는데 저랑 같이 학생회장 했던 기창이라고 기억나세요?
그래. 예. 예. 예, 예, 기창이 알죠.
기창이 이번 주 토요일 날 결혼을 해. 그래갖고 제가 야 기창아 근데 결혼해 꼬꼬리 한 아니 아니 그거는 나중에 기창이 오면요 치킨 한 마리 튀겨주세요.
아. 를 조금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고 싶은데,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음.
내가 이렇게, 저, 뭐야, 왜냐면은, 누구 결혼할 때는 했고, 누구 결혼할 때는 안 했고, 막 그런 있어가지고, 그냥 아예 안 하고, 올 때, 오면은 뭐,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이 좋아했던 그 기억을 살려가지고 그거를 내가 이렇게 대접을 해주고 싶지, 그래, 주고 싶어요.
아니 우리는 그런 거 바라지 않고 그냥 음. 맞아. 아야 뭐 저희는 뭐 그런 거 전혀 뭐 금전적이고 바라는 거 없고 여기를 오면 이제 아 덕수 형도 있네.
그래서 덕수형 때도,
아 센 형들 많구나.
덕수형 때도 결혼하고 와이프가 여길 왔는데 너무 저 그때 당시 이제 깜짝 놀란 거지.
어. 음.
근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가져가서 집에 고 이튿날 신혼여행을 간대. 그래서 집에 가서 잔대. 그래서 그러면 집에 가서 먹고 술 한잔 하고 먹고 자라고 튀겨서 그래갖고 보냈지, 와이프한테.
음. 이미 이제 언제까지 꼬꼬리아가 열려 있을까요?
아, 글쎄 나는 내 솔직한 마음에는 체대 학생들이 이렇게 좀 그런 많이 이렇게 뭐 여기 아지트라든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했었잖아, 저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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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좀 괜찮은 사람이 와서 이걸 하면은 그 좋지 않을까.
장사했었죠 여기서. 음.
그냥 그래서 좀 그냥 저 뭐야 이렇게 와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진 사람이 와서 한다면은 내가 뭐 아무 때고 그냥 뭐 올해고 내년이고 아무 때나 나는 주고 싶어요.
음. 음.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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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더 오래 하셔야지.
주고 싶은데 근데 이제 또 그 사람이 좀 내가 또 조금 해달라면 또 내가 또 해줄 수도 있는 문제고 그러니까는 근데 이제 그런 거는 뭐 내 혼자 내 개인적인 생각이고, 예, 생각이고 뭐 언제까지 한다는 그런 거는 없어요.
음. 그쵸. 결정할 건 아니니까. 예.
그냥 이렇게 하다 그렇게 그 내 바람은 그거지.
음. 아 이모 근데
체대 학생들 잘하는 사람이 와서 좀 이 가게를 살리면 참 좋지 않을까.
음.
그런 바람이죠.
이모 그럼 1996년부터 여기가 이름이 꼬꼬리아였어요?
처음에는 월드로 했어요.
월드?
예.
근데 왜 꼬꼬리아로 바꾸신 거예요?
월드로 했는데 그런데 이제 이 인테리어가 두 번 바뀐 거예요. 처음에는 월드로 해갖고 예, 하다가
그냥 호프집? 음.
그러니까 이제 라면도 빼고 뭐 떡볶이 그런 건 이제 다 뺀 거죠.
아, 다 빼고 이제 딱 이렇게 치킨 위주로 해가지고.
예. 예, 예.
진짜 여기 오면 닭똥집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안주 먹기 딱 좋아요.
음.
딱 좋고 맛도 좋고. 아, 우리 네 진짜 우리 학생들한테 너무 여기를 홍보해주고 싶은데 아, 홍보해줄 방법이 없네 지금. 이제 코로나 다 종식되고 나서 이제 사람들 많이 오면 제가 학생들을 많이 데리고 올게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혹시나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우리 그냥 경희대 학생들 그냥 전체 뭐 어느 단과대학 상관없이 뭐 혹시나 해주고 싶으신 얘기 있으시면 한마디 해줄 수 있으세요?
예. <laughs> 예. 예.
간단하게 해주세요.
그냥 뭐 이제 여기 나이 든 사람들도 많이 떠날 사람들이 좀 있으니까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와서 좀 이렇게 활성화가 될 수 있게끔 하고 그 학생들이 내려옴으로써 젊은 사람들이 이제 가게를 예, 하면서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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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게도 하고. 여기 마을에 빈대가 또 있나요? 빈대는 없는 것 같던데 빈 장소는
여기 빈 데는 왜 찾으면 있겠죠.
또 찾으면 있겠지. 또 찾으면 있겠지. 찾으면 있겠지.
예.
아무튼 아무쪼록 이모 삼촌 계속 오래도록 건강하셔가지고 우리한테 계속 이런 추억의 장소를 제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